일단 녹화하고. 주말에 파티 애니멀즈 하자고 속여놓고 리썰 컴퍼니 할까?
그건 진짜 나빴는데?
근데 서로 비슷한 게임인데 뭐.
비슷한가? <laughs> 일단 삽으로 때리는 건 비슷하긴 한데. <laughs>
서로 죽고 죽이고 마지막 한 명 살아남은 애가 작동시키고.
어, 삽으로 때리는 게 비슷한 게임이긴 한데.
총도 있잖음.
어, <laughs> 총도 있네. 그렇네. 이야, 아, 발사.
오뚜기 발사.
오뚜기 발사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던질까 말까, 던질까 말까, 던질까 말까.
음.
어디 보자.
소장님,
아?
제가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음식 맞추시면 그거 한 상자 보내드림.
왜? 어, 어, 그, 어, 너는 오늘부터 초밥을 제일 싫어하게 될 거야.
What?
넌 오늘부터 초밥이 제일 싫어. 넌 오늘부터 초밥이 제일 싫어.
네,
초밥이.
소장님, 제 캐릭터가 뭐죠?
너, 너 오늘부터 초밥이 제일 싫어.
아니, 제 캐릭터가 뭐예요?
아니야. 어, 너 캐릭터? 어, 초밥 못 먹는, 초밥 잘 못 먹는 그런 캐릭터임. 아무튼 그럼.
펭귄의 주식은 물고기인데?
아니야, 아니야. 펭귄의 주식? 초밥 잘 못 먹는 청년.
일단은 정답을 알려드리자면 토마토였습니다.
야, 토마토 한 상자는 너무했잖아. <laughs>
아, 왜요? <laughs> 왜요? 토마토가 어때서?
이게 맞아?
좋아하는 사람은 하루 만에 토마토 한 상자 걷어내던데. 설탕에 묻혀 먹고 데워 먹기도 하고 파스타 먹고.
아니, 근데 토마토 한 상자? 괜찮긴 해. 사실 설탕에 묻혀 먹는 거? 나 좋아해.
오히려 초밥 한 상자면은 <laughs> 냉장고에 다 안 들어가가지고 하루 만에 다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니까.
소장님은 가장 싫어하는 음식 있음? 아니, 다 잘 먹음.
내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?
음흠.
어, 막 해삼, 개불 이런 거 진짜 개 싫어해.
해서 함께. 아, 그러면은 그 밀원도 못 먹겠네.
어, 미럼도 진짜 아니 그니까 억지로 먹인 적 있거든? 토했어.
토했음?
어,
와, 나도 토마토 먹으면 토하는데.
너 토마토 한 상자 먹으면 토하겠지 당연히.
한 상자가 아니라 그냥 하나만 먹어도 토해. 내가 방울토마토 하나 먹으면은 방울토마토 한 상자째로 토 분량이 나옴.
어,
매지, 매지.
한 상자째로 <laughs> 토 분량이 나온다니.
내가 토마토 역류하는 거 보여줄게.
일단 오늘은 토마토 역류가 아니라 크리퍼 역류일 거예요. 크리퍼 역류.
자, 서버 주소 좀요.
잠시만요. 지금 서버를 열고 있어요.
서버 주소 좀요.
서버 열고 있다고 기다려봐.
아직이에요? 다 열렸어요? 다 열렸어요?
아씨,
다 열렸어요?
안 되겠다. 들어가서 펭두 깡 해야겠다. 깡.
빰빠라밤빰 빰빠라바라바라.
빰빰빠바라바라 빰바라 아씨 빰바라바라바람. 한국 다람쥐.
당신의 깡은 이걸로 개최되었습니다.
한국 다람쥐.
그렇게 무서운 동물 이름을 말하다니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. 저희 연구소도 위험성이 너무 커가지고 다람쥐는 허용 안 해주잖아요.
아니? 허용할 건데?
연구소를 다 말아먹을 일이 있나.
기다려봐. 지금 서버를 열겠어.
다 열렸어요?
아니요.
다 열렸어요? 지금은요? 다 열렸어요?
자, 이제 열었습니다.
주소 좀요. 주소 좀요.
아씨!
주소, 주소, 주소 좀요.
아, 이 사람 맨날 주소 달래.
주소 좀요. 주소 좀요.
아니, 주소를 저장을 해.
주소 좀요.
아씨.
주소 좀요. 주소, 주소, 주소.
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니, 맨날, 맨날 없어, 맨날. 어? 왜 없어? 너가 까까인이야?
난 코로나가 아니야. 난 질병이 아니야.
아, 왜 까까이는 코로나인데?
난 남에게 상처를 주고 못된 말을 일삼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.
아니, <laughs>
이요! 이요! 그래 싸우자! 그래 싸우자.
뭐예요?
철분이 부족해요.
뭐야, 뭐랑 싸우는 거야 지금?
혜성 소장님 쌩얼 비스무리야?
뭐? 이런 씨.
칭찬 아닐까요? 양은 귀엽잖아요.
이런 씨.
소장 가죽.
에?
<laughs> 아! <laughs>
이거 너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? <laughs> 이 색깔이 너랑 똑같아.
하지만 이러면 이제 소장이죠.
<laughs> 자,
응?
내가 빠르게 5분 동안 빠르게 코딩해 오는 동안 너는 내 영상을 보거라. <laughs> 내가 5분 동안 빠르게 코딩하는 동안 너는 내 영상을 보거라. <laughs>
<laughs>
이거 뭐야?
인간 방패? 키읔? 아!
<laughs>
어? 어, 이 자식?
잠깐만, 이러면 어떻게 되지?
뭐야? 세상이 멈췄어. 어, 아, 어? 어?
뭐야 이거?
손 다리에 생성이 되는데요? 괜찮아요. 연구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예요.
<laughs> 어머, 왜 creeper가 쏜 자리에 두 개가 나오지? <laughs>
해륜이네. <laughs>
아니 이게 뭐야? creeper가 쏜 자리에 두 개가 나와.
덕분에 슬라임을 손쉽게 처리할 수 있네요.
<laughs>
아닐지도? 아닐지도.
에이, 에이.
소장님 뒤에. <laughs> 소장님 뒤에.
얘는 왜 지들끼리 터지냐?
그러게요.
어, 오히려 좋아. 지들끼리 터지는 걸 이용해서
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. 오, 됐다.
어?
이거 봐.
오!
<laughs> 근데 왜 두 마리가 나와?
세포 분열?
아니, 호식이 두 마리 치킨 뭐야? <laughs> 아, 됐다. 드디어 날아간다. 이걸로 당구도 칠 수 있겠네, 당구?
방구? 방구.
잘 가.
아! <laughs>
<laughs> 자, 이걸로 싸워보자.
오케이, 투기장 만들어 주시죠.
이러면 이제 안 터지나? 기다려봐. 1초 뒤에 무조건 터질게 만들어놨다. 뭐라고?
저 활 좀요.
기다려봐.
어, 뭐야? 아니, 슬라임이 무한히 죽고 있어. 슬라임 볼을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야. 뭐야, 내 슬라임 볼 어디 갔어? <laughs>
<laughs>
투기장 만들었어요?
지금 만드는 중.
다 만들었어요?
어.
TP 좀요.
아씨. 자,
활도 주세요.
아씨.
활도.
진짜 손 많이 간다, 얘. <laughs>
<laughs> 에이, 인턴이잖아요.
그렇긴 해. 인턴이니까 사라져라.
응?
사라져라. 사라바다.
무라사키. 뭐야?
무라사키.
크리에이티브 모드야?
교시키. 무라사키. 자,
화살도요.
기다려봐.
아. <laughs>
나도 녹화만 키고. 아오, 진짜. 자, 스폰 포인트 다 여기 찍읍시다.
여기 찍고.
자, 활 좀요. 아, <laughs> 화살은요? 자, 먹을 게 없는데 먹을 것도 좀
아씨.
배고픔이 좀 달아있어요. 이러면 공정한 게임이 되지 않아요.
됐다. 이제 만족하시나요?
저 혹시 야간 투시도
아니 <laughs> 조용히 안 해? <laughs>
<laughs>
자, 시작. 너 왜 앞에?
으아! <laughs> 앞부분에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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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뒤에서 무슨 소리가? 뒤에서 무슨 소리?
어,
<laughs> 아!
죽어.
사륜안! 사륜안! 사륜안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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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사륜안!
아, 이거 퍼 때문에 안 아프네.
사륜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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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륜안!
아!
한 번 더 사륜안! 한 번 더 사륜안!
인베 세이브만 키자.
한 번 더 사륜안! 한 번 더 사륜안!
인베 세이브만 키자.
한 번 더 사륜안! 한 번 더.
아!
발 못 먹기! 못 먹기!
아, 허리가 없어, 씨.
없애! 발 없애! 발 없애! 허시 무라사키 허시 무라사키.
어, 어,
뭐야, 어디 갔어?
어, 어, 와!
나 화살 다 씀.
어,
내 활도 어디 갔어? 내 활. 그럼 이제 내가 연구소장인가?
어, 어. 아이씨, 당황스럽네.
야, 인턴 쓰레기 청소해.
응? 아오, 야, 이거 쓰레기 안 나오게 해야겠다, 이제. 어, 어딨지?
아하, 이거 또
잠깐만. 이거 어떻게 안 떨구게 해야지? 잠깐만. 아, 깜짝이야.
참 얼굴 보고 깜짝이라니. 말이 심하네.
으아!
뭐야, 자살했다. 이제 여기 연구소는 19금이 되는 거야.
뭐?
자살에 대한 민감한 <laughs> 내용을 다루다니.
안 돼. 너가 그런 말을 하면 내가 알고리즘에 <laughs> 노출되지 않아. 야!
<laughs>
자, 아무튼 저 그 뭐지? 3판 2선승으로 해서 저를 이기시면 치킨 드릴게요.
아, 좋습니다. 활 주세요.
자, 여기 다 여기 서 있으세요. 여기 반대편에 서 있으세요.
반대편? 오케이.
아, 나랑 완전 반대편에 서 있으세요. 자, 활을 받으면 시작하는 거예요.
네.
잠시만요. 녹화 한 번만 켜고. 아이, 돌아가.
아, 이제 그냥 떨어뜨린 물건이 생각나가지고.
시작. 어, 잠깐만. 난 왜, 나 활을 못 받았어. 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봐. 쏘지 말아봐.
문단무용! 문단무용! 문단무용!
<laughs>
문단무용!
이렇게 이상 내가 죽기 전에 펭두를 먼저 죽인다. 6대 이상 내가 죽기 전에 먼저 펭두를 죽인다.
이쪽! 이쪽!
어, 어, 어,
그쪽은 내 설계 범위 아니었지. 멍청한 소장 녀석. 어떻게 해서 뭐야, 바로 지압? 뭐야, 바로 지압?
아!
멍청한 녀석. 어떻게 연구소장이 되었느냐.
자, 다시, 다시, 다시. 자, 다시, 다시, 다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너 1승, 너 1승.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잠시만 잔해 좀 치우고.
어, 일단 이거 잔해 좀 치우자. <laughs>
까비? <laughs> 까비?
어, 어.
아이, 장난, 장난. <laughs> 장난, 장난.
자,
저 피가. <laughs> 저 피 좀 채워주세요, 지금.
한번 죽어, 그냥.
죽어?
어,
아, 어, <laughs> 깜짝.
한번 죽고, 자, 반대편 가 있어.
네. 뭐야, 하나?
자, 아, 어, 뭐야. <laughs>
<laughs> 뭐지?
나 활이랑 헷갈렸어. 자, 하나, 둘, 셋.
슛!
이쪽 나의 황금 올리브가 되어라. 소장 녀석 지금 피가 4칸인 거 알고 있다. 4칸. 3칸.
어, 슬슬 화살이 없을 텐데.
그래, 화살이 없군. 그러니까 근접으로 들어간다. Moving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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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도 이제 슬슬 화살이 없을 텐데.
어.
이 자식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? 그만 죽어 이 바퀴벌레 같은 녀석. 생긴 것도 어쩐지 바퀴벌레하고 비슷하더라. <laughs>
와.
이겼다.
아,
2차전 시작. 2차전 시작.
아니. 아, 축하드립니다. 아, 거기까지, 거기까지, 거기까지.
<laughs> 전쟁은 끝나지 않는다.
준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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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다고.
어디 갔어? <laughs> 어디 갔어? 서로가 완전히 죽을 때까지 이 싸움 멈추지 않는 거야. 서로가 완전히 서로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 싸움은 끝나지 않아. 싸움은 끝나지 않아.
어, 나 화살 버렸는데? 잠깐만. 오!
<laughs> 어딜 감히 화살 버려. 전쟁에서 총을 버리다니. <laughs>
아, 이거 재밌네.
아, 재밌는데 이거?
야, 이거 나중에 까까인도 불러서 하자.
좋아요.
일단은 그 전화번호 남겼어요.
그러면 제가 혹시 원하는 치킨 그거 말해도 되나요?
어? 아니, 근데
마크에서 치킨 관련 탈출맵 좀 만들어주세요.
그건 좀.
만들어 이 자식아. <laughs> 만들어.
아, 나 활이 없다고, 씨발.
치킨 관련 만들어 이 자식.
나 활이 없다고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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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!
어, 뭐야? 어, 아싸? <laughs> 안 만들어야지.
<laughs> 이 자식이 감히, 이 자식이 감히 만들어, 만들어. 그 치킨 관련 탈출맵인데 황금 올리브 관련.
어, 어. 응.
오케이.
아, 오케이.
아슴 죽어 이제. <laughs> 알았어 죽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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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알았어.
감사해요, 소장님.
아,
제가 언제나 고마워하고 있어요. 자, 감사의 선물, <laughs> 감사의 선물. 이제 근접전인가?
죽어 펭귄, 죽어 펭귄, 죽어 펭귄.
이제 근접전인가? 이제 근접전인가 이게?
어.
<laughs> 아, 소장 오랜만에 패서 기분 좋다.
그래서 치킨 관련 탈출맵이야 아니면은 황금 올리브야?
황금 올리브 치킨 관련 탈출맵.
하나만 선택해.
아니 그러니까 황금 올리브 관련된 치킨 탈출맵.
아, 네, 네 알겠습니다. 준비해 올게요.
예. 예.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, 소장님. 아, 그리고 하나 더, 하나 더.
뭐?
이제 날 부를 때 펭두님이라 부르도록. 그냥 펭두라 불러도 돼.
<laughs> 내가 하늘에 서겠다.